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플러스 일 퍼센트 상승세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장기이동 평균선을 이탈하지 않고 현재 살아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더 크게 열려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자, 매수가와 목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드리기 앞서서 자, 오늘의 자, 코인 방향, 자, 오늘의 코인 포지션에 대해서 자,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오늘의 코인 거래 자, 방향성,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포지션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자, 지난 명절간 어땠죠? 폭락이 엄청나게 심하게 나왔습니다. 자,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그날그날 박스권을 한 번씩 확인을 해가지고 매일매일 포지션을 다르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박스가 뭐다? 포지션을 잡아가는 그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자, 이 시점에서 박스권이 어디 있었냐? 자, 바로 여기서부터 박스권이 딱 여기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한다? 자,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자, 이렇게 횡보 흐름을 자, 보였죠. 자, 근데 이 구간을 보시면은 상승에 실패하고 자, 몸종아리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때부터 뭐가 들어가고 있었다? 매도 포지션. 자, 그걸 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거에 대한 대응은 영상으로는 못 따라가죠. 실시간으로 해야만 한다. 실시간. 자, 이런 대응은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저희 코인 거래방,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모든 거를 실시간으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례로 자, 이 구간, 명절 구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하락을 충분히 자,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시그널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가? 그것도 봐야겠죠. 자, 어제 박스권이 여러분들 여기였습니다. 자, 여기를 도입하면서부터 지금 우상향 나와준 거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은 여기에 박스가 생겼어요. 자동으로 이렇게 직접 세팅이 되도록 제가 만든 시그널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하단으로 약간 떨구는 듯 했어요. 자, 근데 다시 되돌려주는 흐름 나와주고, 자, 그럼 뭐가 된 거다? 다시 포지션 원점입니다. 다시 돌아왔잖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갔으면은 매도가 맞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다시 관망 구간으로 들어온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자, 결국 이 가격과 이 가격이 너무나도 중요한 라인이다. 자, 이거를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포지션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내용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한번 입장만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필요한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가감없이 깔끔하게 잡아드리고, 자, 누구나 입장하셔서 이런 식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다시 또 관망 구간으로 현재 진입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자, 물론 영상을 좀 늦게 보신 분들은 올라간 다음에 보신 분도 있을 거고, 내려간 다음에 급락을 하고 나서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 방만 들어오시면은 충분히 실시간으로 추가 대응까지 제가 이제 도와드릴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자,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의 자, 매수가와 목표가 내용을 드릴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제 피보나치를 올려줬을 때 자, 하단 가격 삼백 원 이하가 자, 우리가 챙겨가야 될 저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반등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자, 상단 사백사십 원까지 홀딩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오백만 원, 자, 오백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오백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오백만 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오백만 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팔십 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천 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팔십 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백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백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오백 퍼센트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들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오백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사백오십 퍼센트나 수익이 났죠. 자, 오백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다섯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오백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오백, 오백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열 분 중 아홉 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오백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육십팔 퍼센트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이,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백만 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다섯 종목 오백만 원 분산 투자 백만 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다섯 개에 백만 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오백만 원도 있고 자, 이억, 육억, 팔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십억, 자, 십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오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구십구 퍼센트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오백만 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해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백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